여보, 나 이번 주말에 우리 현민이 좀 보러 갔다 올게. 아침에 일찍 갔다가 저녁 늦게 들어올 거야. 송이랑 당신이랑 둘이 있어도 괜찮지?
또 저번에 보러 갔다 온 지 얼마나 됐다고 또 가? 당신 마음은 알겠지만 그냥 다음에 가고 이번 주에는 우리 가족끼리 놀러 가자. 송이가 키즈카페 가고 싶어 했잖아.
키즈카페는 당신 혼자서 데리고 가도 돼. 생각해봐. 우리 딸은 모든 걸 가졌지만 현민이는 엄마도 없이 크고 있는데 얼마나 불쌍해? 이렇게 가끔 한 번씩이라도 만나서 부족한 엄마 자리를 채워줘야지.
그래도 아들 만나러 가는 건 좋은데 그럴 때마다 전남편도 같이 만나잖아. 내 입장에서는 정말 불편하거든.
뭐야, 당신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? 내가 그 자식이랑 어떻게 헤어졌는데. 전 남편은 관심도 없고 나는 단지 현민이 보러 가는 거야. 눈에 아른거리고 너무 불쌍해서 잠도 안 오는데 어쩌겠어.
아니, 내가 의심하는 건 아닌데. 그래도 내 입장에서는 당신이 주말마다 전남편 집을 찾아가니까 불편해서 그렇지. 정 그렇게 마음에 걸리면 가는 횟수라도 좀 줄일 수 없어? 한 달에 한 번만 만나러 간다던가.
그렇게 불편하면 당신이랑 송이랑 다 같이 가면 되겠네. 어차피 현민이 데리고 나와서 하루 종일 밖에서 놀아주니까 넷이 다 함께 놀면 아무 문제 없는 거잖아.
그건 좀 송이가 엄마한테 다른 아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면 지금은 너무 혼란스러워 할 것 같아. 현민이 입장에서도 지금 당신이 새 가족 꾸리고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 별로 좋은 상황이 아닌 것 같고. 알겠어. 그럼 다음 주에는 꼭 송이랑 같이 주말 보내는 거다?
그래, 당연하지. 내 마음속에도 송이가 당연히 일 등이야.
저는 오 년 전에 지금의 아내와 결혼을 했습니다. 아내는 처음 만날 당시에 이혼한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았었고, 저는 이 사람이 아들이 있다는 사실은 전혀 모른 채 결혼을 하게 되었죠. 이혼녀라는 사실은 제겐 전혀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결혼식을 올렸는데, 그때 신혼여행에서 아내가 눈물과 함께 모든 사실을 고백하더라고요. 이혼한 전 남편이 키우고 있는 돌이 막진한 아들이 있다면서요. 저는 너무 큰 충격이었지만 그 문제 때문에 결혼을 취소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. 아내는 그 아이가 우리 결혼 생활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 일이 없게 하겠다고 약속했고 꽤 오랜 시간 그 약속을 잘 지키고 있었어요. 아들을 보러 간다고 한 적도 없었고 가정에만 충실했으며 얼마 후 우리 두 사람 사이의 결실인 딸이 태어났을 때까지만 해도 앞으로 어떠한 문제도 일어나지 않을 거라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오히려 딸이 태어난 뒤에 아내는 전남편과의 아이를 더 많이 찾고 그리워하더라고요. 저희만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아들은 엄마 없이 아빠랑 둘이 살고 있는 것을 많이 가슴 아파했습니다. 처음엔 저도 자식 가진 부모 입장에서 최대한 이해해보려고 했지만 제 아내가 주기적으로 전 남편과 접촉하는 것이 너무나도 거슬리더라고요. 이 문제로 부부싸움이 한번 시작되면 아내가 자기를 의심하지 말라며 울고불고 난리가 나기 때문에 저도 싸우기 싫어서 문제를 자꾸 피하기만 했어요. 그러던 중 지난 사월 뜻밖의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습니다.
여보, 전 남편이 사고 났대.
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?
한밤중에 오토바이로 배달하다가 마주오는 차에 치였다는데 나도 방금 연락 받아서 잘 모르겠어. 우리 현민이는 이제 어쩌지?
일단 침착해. 아이는 걔네 할머니 쪽에서 책임져 주시겠지.
나 장례식장에 가봐야 할 것 같아. 그래도 내가 자리를 지켜주는 게 예의겠지?
그냥 가서 적당히 있다가 와. 계속 그 자리를 당신이 지킬 필요는 없어.
하지만 우리 현민이가 너무 불쌍하잖아. 엄마도 옆에 없는데 이제 아빠까지.
아이 일은 안 됐다고 생각해. 그래도 우리 가족 일이 우선이야.
알겠어. 그럼 일단 오늘 저녁엔 장례식장에 있어야 할 것 같아.
그래, 너무 오래 있지는 말고 눈치껏 집에 들어와.
알겠어. 그렇게 할게.
하지만 아내는 모든 장례 절차가 끝나고 발인하는 날까지 장례식장을 지켰고 그 일 때문에 작은 말다툼도 있었지만 어차피 이제는 전 남편이 세상을 떠나버렸으니 앞으로 문제가 될 일은 없을 거라 생각했어요. 아내의 전 남편은 아내와 이혼한 뒤로 부모와 같이 살면서 부모의 족발집 일을 도우면서 살고 있었다 하더라고요. 주방일도 하고 종종 배달도 다니곤 했었는데 운 나쁘게 한밤중 배달을 하다가 차에 치여버렸고 병원으로 옮겼으나 그날 눈을 감고 말아버린 거죠. 아들은 아직 초등학교도 들어가기 전이라 좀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긴 했지만 그래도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사랑으로 잘 키워줄 거라 생각했습니다. 아내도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기를 바랬는데 오히려 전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로 아들에 대한 집착이 더 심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여보, 지금 몇 신데 아직 집에 안 들어와? 송이가 엄마 기다리다가 먼저 잠들었어.
나 지금 현민이랑 같이 있어. 저녁만 먹이고 집까지 데려다 주고 나서 들어갈게. 피곤하면 먼저 씻고 자.
아니, 지금 대체 며칠째야? 아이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잘 키워주시겠지. 당신이 맨날 그렇게 찾아가 봐야 아이를 더 힘들게 만들 뿐이야.
알긴 아는데 그래도 갑자기 부모가 없어졌는데 현민이 불쌍해서 어떡해. 얘가 어린 나이에 벌써 철이 드는 걸 보면 내가 마음이 너무 아파.
집에 데려다가 키울 것도 아닌데 그냥 적당히 하지? 우리 집에 있는 딸이나 그렇게 신경 써봐. 당신 요즘 송이랑 웃으면서 놀아준 적 있기나 해?
우리 집, 우리 집으로 데려가도 돼? 아무래도 할머니 할아버지는 못 믿겠어. 엄마가 옆에 있어줘야 할 것 같아.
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야? 적당히 해. 우리 집에 현민이를 데려오겠다고?
안 될 거 뭐 있어? 이제 아이 친부도 없는데 그냥 우리가 데려다가 키우자.
그 이야기는 내가 저번부터 안 된다고 했잖아. 나는 우리 가족은 송이까지 셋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해.
당신은 어쩜 그렇게 냉정해? 얘는 어떻게 보면 내 피가 반 섞여 있는 내 자식이나 마찬가지라고.
하지만 그게 나랑은 상관없는 이야기잖아. 당신 결혼할 때 분명히 나한테 약속하지 않았어? 전 남편과 낳은 아이 때문에 우리 가족에게 영향 끼치는 일은 절대 안 하겠다고.
하지만 그때랑 지금이랑 상황이 달라졌잖아. 얘는 이제 내가 아니면 제대로 돌봐줄 수 있는 사람도 없어.
할머니, 할아버지가 얼마든지 잘 돌봐줄 수 있어. 당신이 선 넘으면 나도 이제 더 이상 참지 않을 거야.
알겠어. 일찍 들어갈게.
정신을 못 차리는 듯한 아내의 모습에 저는 화가 머리끝까지 났고 그 뒤로도 호시탐탐 아들의 입양 이야기를 꺼내면서 저를 설득하려고 했지만 그럴 생각은 눈꽃만큼도 없었죠. 아내는 저한테 울면서 매달리기도 했고 화를 내기도 했지만 끝까지 저는 반대였어요. 그러는 와중에 아내는 결국 넘어서는 안 될 마지막 선을 넘어버리고 말았습니다.
여보, 우리 진짜 현민이랑 같이 살면 안 될까? 어린 나이에 할머니 손에서 크는 게 너무 불쌍해서 그래.
진짜 내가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듣겠어? 나는 송이 말고 다른 아이를 내 자식처럼 키울 생각 없다니까? 절대 불가능한 일이야. 포기해.
여보, 내 말 좀 들어봐. 당신한테도 우리 송이한테도 나쁘지 않은 이야기니까.
또 뭔데 그래? 시덥잖은 소리 할 거면 아예 말을 꺼내지도 마.
그게 아니라 저번에 남편 사고 난 뒤로 나는 모르고 있었는데 남편 앞으로 된 보험금이랑 합의금 받은 게 있나 봐. 그게 전부 현민이 앞으로 되어 있다 하더라고. 걔네 할머니 할아버지가 전부 현민이한테 다 돌려놨대.
그게 왜? 잘하셨네. 아이가 크면 그 돈으로 대학 공부도 하고 사회생활을 하는데 도움될 것 같은데? 그쪽 집안 어르신들이 일처리를 잘하신 거지.
그러니까 말이야. 현민이를 우리 집으로 데려오면 그 돈도 같이 우리한테 들어올 거 아니야. 한두 푼도 아니고 삼억이 넘는다던데?
그게 무슨 소리야? 그러니까 돈 때문에 애를 입양해서 키우자고.
아니, 애 키우면 어차피 돈 들어가니까 현민이 데려다가 우리가 키우면 아이는 엄마랑 살아서 좋고 우리는 돈 걱정 없어지니까 좋은 거지.
내가 지금까지는 그래도 당신이 우리 딸 엄마니까 최대한 참고 살았는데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. 당신은 생각부터 글러먹었어. 나랑 이혼하고 아들을 데려다 키우던지 말던지 마음대로 해. 당신 같은 여자가 우리 딸 엄마라는 것이 무섭고 창피하다.
누가 하라면 못할 줄 알아? 나도 당신이랑 이러고 사느니 현민이랑 둘이 사는 게 더 나을지도 몰라. 착한 척 위선 떨지 마. 어차피 아이도 키우면서 돈도 생기면 일석이조지.
너랑 진짜 이야기가 안 통하는 것 같아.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. 그렇게 아내는 저와 합의 이혼에 동의했고 그와 동시에 전 남편과의 아들에 대해서 친권을 주장하고 나섰더라고요. 이전부터 아들에 대해 각별한 마음을 갖고 있었으니 아내의 그런 모습이 오직 돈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저와 우리 딸까지 버리고 본인의 아들을 택한 아내가 원망스럽습니다. 아이의 할머니 할아버지와의 법정 싸움이 남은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 이제는 제 손을 완전 떠난 일이고 앞으로 더 이상 그 문제는 신경 쓰지 않고 불쌍한 제 딸한테 더 잘해줄 생각입니다. 뭐가 우선인 줄도 모르는 그런 여자와 지금까지 용케도 몇 년 동안 살았었네요.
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